자, 또 봅시다. 그래도 두 변의 길이와 끼임각이 주어졌을 때 작도하는 순서로 옳지 않은 것. 자, 각도를 먼저 그리고, 그죠? 각도를 먼저 그리고 1번 각도를 먼저 그려요. 이렇게 B에 맞는 각도를 먼저 이렇게 그리죠. 길이는 모르니까. 그 다음에 AB에 해당되는 거를 여기다가 길이를 자르겠죠. 이렇게 컴파스로. 그 다음에 BC에 대한 것도 이렇게 자르겠죠. 그 다음에 AC를 이렇게 연결하면 삼각형이 됩니다. 그죠? AB 먼저 안 하고 BC 먼저 하고, AB 그리고 AC 하는 것도 상관없어요. 그죠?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AB를 먼저 그린다고 했으니까 AB를 대충 이렇게 그렸어요. 그죠? 그 다음에 각도를 재요. 이렇게 B. 그 다음에 각도를 재고 BC 길이를 자르고, 그죠? 그 다음에 AC를 이어요. 상관없죠. 네. AB를 그려요. BC를 먼저 그리고, 그 다음에 각 B를 그리고 AB를 자르고 AC를 이어요. 삼각형이 되죠. AB와 BC를 그린다는 게 말이 안 되죠. AB를 먼저 그려요. AB 그렸죠. AB, AB 그렸어요. BC를 어디다 그려요? 여기다 그려요? 여기다 그려요? 여기다 그려요? 어디다 그려요? 그릴 수가 없죠. 네. 그릴 수가 없습니다. 이건 말이 안 되죠. 5번.